원더랜드를 보여줘요. 뿅.
응?
뿅더랜드야, 뿅더랜드.
뿅. 얘도
얘에 비하면은 이 언니가 훨씬 크지.
뿅. 얘가 이제 대륜이야.
화이트 페어리에요, 걔도 아빠.
어?
응?
얘도
요정이고 이것도 요정이지.
아무튼 오늘은 좋은 물건들, 아꼈던 것들을 오늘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오늘은 찐향, 진짜 향기의 원조격이죠. 얘가 지고베타가 향기가 너무 좋죠. 얘가 30년 전에 나왔을 때 난리가 아니었습니다. 막 그 가격을 떠나서. 그래서 근데 이제 이렇게 백발부도 하고 저희가 이제 솔직히 저희가 관리를 잘 하지 않아 가지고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밥도 작은 거가 있어.
좀
이게 다니까 이제 그냥 그래서 가격은 그냥 15,000원. 자, 얘네들은 이제 요게 15,000원짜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요것도 더 받기가 그래서 그냥 지고베타는 이만큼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근데 이게 백발부가 지구베타는 백발부가 크면은 나이가 들면은 백발부가 이렇게 돼요.
원래 이렇게 돼요. 예, 예, 이렇게 돼요. 예. 그래서 이제 지고베타가 이 점이, 이런 점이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이게 뉴 지고베타예요. 지고베타에서 많이 발전된 형태로 온 게 지고베타예요.
얘는 상대적으로 깨끗하죠. 옛날에는 이게 여기가 이파리가 다 이랬는데 지금은 깨끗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또 얘가 1세대 향기라고 그러면 얘가 2세대 향기, 이제 샤리베이비는 거의 한 20년 됐을 거예요. 품종이 나온 지 처음에. 근데 이제 그것도 향기는 있는 대신에 잎성들이 좀 덜 좋았어요. 근데 이것도 뉴 샤리베이비입니다. 자,
얘는 여기 이거 왜 낙엽이 이렇게 들어가니?
얘는 또 두 대인데, 아무튼 좀 포트가 좀 작고 하는 애들은
안 돼. 깨서 빼서 보여주세요.
15,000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얘는 초콜릿 향 나는 거.
여기 뒤에서도 향기가 대단하죠.
아니 근데 이게 지금 화분만 작을 뿐이지 이거 지금 크기가
나이 먹은 애들이에요. 저희가 얘가 부산에서 가져온 지 2년 됐어요. 그러니까 응? 부산에서 가져온 지가 2년 됐는데 저희가 분갈이를 안 했더니 예, 그렇습니다.
샤리는 초콜릿 향이 납니다. 초콜릿 향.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이제 화분이 좀 더 12cm 큰 것들. 자, 두 대짜리는 2만원. 자, 이렇게 나오면은 꽃대는 거의 100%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자, 얘는 또 작은데 세 대짜리라서 아무튼 얘는 2만원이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대짜리가 몇 개 없습니다.
걔는 작은데 3대짜리라서 걔는 2만원 드릴게요. 큰 화분 3대짜리 정품 25,000원.
샤리는
몇 개 없어요.
두 대가 2만원, 세 대가 25,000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리고 이게 자넷이 제가 한 두 달 전에
잠깐만 기다려봐. 이걸 보여드리면 되지.
또 여기 뒤에다가 숨겨놨네.
그건 노자넷이야.
또 참.
얘 자넷이 얘랑 비슷한데 얘가 이제 오리지널은 아니에요. 얘하고 얘하고는 이 자넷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색 컬러 때문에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밥이 엄청 좋을 뿐 아니라 쌍대가 밸런스 있게 지금 나왔는데, 그 여러분들이 지금은 자넷이 나오는 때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없을 때인데 농장에 태안에 갔는데 이게 있어가지고 꽃집이 잡힌 것만 제가 그 진짜 몇백 개 중에서 딱 한 15개 한 판 골라온 거예요. 그것도 이제 좋은 것만.
그래서 밥이 훌륭하고 발부가 이게 대박.
이렇게. 예, 그래서 지금
크기가 크잖아.
아무튼 얘는 진짜 나이 먹었고 세력이 좋은 애들만 있다. 그래서 35,000원이면 여러분들이 만족하실 수 있는 카틸레아. 그죠? 이제 지금 카틸레아가 이제 막 피기 시작하죠.
자, 트리포라 레이디.
그 다음에 트리포라 레이디는 사실은 이제 저희도 농가에서 그냥 트리포라 레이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유통명을 트리포라 레이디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렸는데, 그 저희가 이렇게 찾다 보니까 트리플 칼라예요. 트리플 칼라. 그러니까 색깔이 세 개예요. 색깔이 지금 여기 설판에 백색이 있고, 그죠?
가슴에
코에 노랑이 있고, 그죠?
코가 아니고 가슴이라고 해요.
여기 얘는 나는 코야.
이거는 레이디잖아.
아무튼 그래 이 자체가 그러니까 그러면 배꼽이라고 해야 되겠네.
치마 입은 거잖아.
아무튼 배 정도는 또 노란색 있고 나머지는 붉은색. 그래서 트리플 세 가지 색이다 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트리플 이거, 그 다음에 얘는 색이 두 개잖아요. 붉은색하고 백색하고, 그죠? 근데 이거를 그러니까 이 품종도 사실은 요거는 지금 문의가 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자랑할 건데요. 달라고 그러지 마시고, 이거는 제가 어렵게 얻어온 거고, 아무튼 그 색이 세 개다. 그 다음에 샤리베이비가 나오고 또 뉴사리가 나오고 그 다음에 개발된 품종인데, 지금 사실은 이 물건이 이제 대만에서 한번 수입이 들어와 가지고 이제 끝났어요. 이제 끝나가지고 이제 더 이상 물건이 없어서 다음 파스 물건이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작년부터 늘렸던 품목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저희 집에만 있어요. 저희 집에만. 나머지 것들은 좋은 물건들은 저희 집에만 있는데, 아무튼 얘도 아주 상품은 아닌데 지금 이게 분지를 많이 쳐요. 이렇게 가지를 세력이 좋아서.
체력이 좋은 거 이걸로 보여드리면 되지.
아, 얘도 보자. 아니, 그러니까 걔는 세력이 더 좋은 거예요. 가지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요것만 해도 16가지니까, 어? 얘는 지금 가지에서 가지를 치니까 얘는 가지를 칠 필요가 없어.
이 가지에서 가지를 또 쳤죠.
가지를 치니까 지금 얘가 지금 얘는 한 대예요, 한 대.
심지어 한 대예요?
이제 뭔가 얘가 지금 새로운 발부가 나오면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도까지 되는 거는 약간 얘가 얘한테 세력이 쏠림이 있었고, 그래서 아무튼
고화가 된 거지. 아, 향기 얘기를 해주세요.
향기는 둘 다 초콜릿이죠. 초콜릿인데 얘는 그냥 초콜릿이고 얘는
좀 고급 초콜릿 냄새 나요? 과일 초콜릿?
아무튼 조금 얘보다는 얘가 좀 은은함이 더 강하죠. 예?
얘, 아니, 얘가 은은하지 않고 둘 다 센데, 얘는
그치? 향은 엄청나게 센데 얘에 비해서는.
과일 같은 거가 들어간 초콜릿 향 있잖아. 고급 초콜릿. 그런 냄새가 납니다.
자, 요거는 저희가 이제 작년에 분주한 것들이에요. 분주한 것들 중에서 이제 한 대짜리들 밥이 좀 덜 좋은 거는 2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르시겠다고 하시면 요거 한번 하셔도 되고, 여기서도 이제 분주가 되기 시작하겠죠.
이거 이제 분갈이 안 해도 되니까,
얘도 지금 분주가 뭐 하나 둘 셋 넷, 가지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뭐 쭉, 그죠?
아니, 분주가 아니고 가지.
이제 저온으로 하면은. 근데 얘 다 이렇게는 되진 않을지라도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얘도 이제 온시디움이니까 끝에.
얘는 얘보다는 밥이 확실히 발부도 크고 하겠죠. 그러니까 얘는 열 몇 개의 가지를 쳤는데 얘한테 그렇게 바라기는 안 되겠죠. 그죠? 얘 발부하고 얘 발부하고 또 차이가 나니까 얘는 지금 확실히 가지를 쳤는데, 그래서 밥하고 발부 크기하고 그 발부의 개수하고 그런 것들이 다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2만원, 25,000원, 아니 어디 갔어? 3만원인데 이거 어디 갔어?
여기 있잖아. 여기 옆에 있잖아. 나 계속 찍고 있는데.
아, 이거?
한 대 3만원?
아, 이게 한 대짜리가 3만원이고 이렇게 두 대 있는 거는 4만원입니다.
두 대? 저기 스페셜에서 발부 큰 거를 한번 꺼내서 2만원짜리 비교를 해서 이게 작은지 큰지가 티가 안 나니까.
예. 자, 얘도
얘는 발부가 평균 사이즈인 건데,
평균 정도 돼요. 그래서 얘가 지금 이제 저희가 이제 분갈이를 못해서 그렇지, 분갈이를 하면은 얘도 지금 발부가 크잖아요. 그래서 한 발부가 정상적으로 이렇게 크면 꽃대는 두 대 나오고 요 꼭다리에서도 나와요.
세 대까지도.
대체로 세 대까지도. 그래서 여기는 이제 저렴한 것들, 예, 얘네들 이제 분주한 것들이에요.
잘 키워지만.
그러니까 2만원, 3만원, 4만원. 얘는 이제 특별한 사람들한테만 차지가 가는 거죠. 얘는 그나마 세 대인데 꽃대가 작게 나와가지고 지금 요 정도 나왔고, 이제 요렇게 이제 또 나온 것들은 요건 어리지만 또 늦게라도 얘네들이 꽃대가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밥이 얘는 그러니까 기본 5년 정도, 5년생 정도 이상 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세대라도 밥이 좋아서 얘는 5만원입니다. 이 스페셜 물건은 많지 않아요.
네.
저희가 꾸준히 나오는 대로 조금씩 조금씩 올려서 할 거예요. 그래서 4대 5대는 세대보다
반절밖에 안 돼요.
좀 뭐라 그럴까, 키가 좀 작잖아요. 그만큼 이제 발부수가 작으니까 여러분들 자리가 되신 분들은 요거를 좀 큰 화분에다가 이렇게 아주 대품으로 키워도 정말 멋있는 그런 물건이니까, 대명석곡도 대품으로 가면 멋있듯이 얘도 다른 것들은 안 자라고 덜 멋있는 애들 자꾸 세월만 가는 게 아니라 이런 애들은 화분을 좀 더 여유 있게 크게 분갈이 하셔서 밖으로 정말로 멋있게 하시면, 자, 요것도 지금 세대짜리인데도 발부가 지금 가지가 이제 이게 지금 이렇게 친다고 생각하시면 지금 여기서 이 정도 되면은, 예, 이 정도 되면은 다른 것들이 이제 적심들을 하는데 얘는 다른 것들은 부러지니까 적심을 하는데 얘는 이렇게 돼요.
나오는데 시간이 걸린 거죠. 20개까지도 나올 것 같은데.
이렇게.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하트도 모양도 만들고 그랬는데 아무튼 4대짜리는 그만큼 밥이 많아서 6만원, 5대짜리는 뭐 또 더 나올 수도 있겠죠. 지금 이제 막 삐지는 것도 있고 좀 먼저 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시원하게만 관리하시면 여러분들 정말 멋있는 물건을 보실 수 있다. 얘 스페셜은 대한민국에 10개도 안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얘가 지금 한 여기서 몇 개 불과 한 서너 개 더 있어요. 물론 이제 아주 어린 것들은 좀 더 있어 봐야 되지만, 그 다음에 원더랜드는 자, 요거 자, 이렇게 저희도 이제 자리가 부족해서 이런 것들도 꽃대가, 얘는 지금 꽃대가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대가 올라왔네요. 얘는 다섯 대가.
5대?
예, 얘가 정상인데 저희가 이제 빛을 못 주고 하니까 얘네들이 얘보다는 이제 밥이 좀 작은 애들.
빽빽하게.
저희도 이거 아마 작년에 저희가 분주를 한 것 같아요. 분주했던 것들 15,000원. 자, 이렇게 꽃은 얘도 향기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밥이 좋든지 꽃대가 이렇게 여기 하나 또 있네. 꽃대가 이렇게 두 대든지 얘도
그러니까 얘도 똑같은 온시디움이니까 3개까지 나온다고 얘기를 설명을 해주세요.
아무튼 여기서 계속해서 꽃대가 나올 거예요. 요 정도만. 그래서 밥이 좋든지 꽃대가 두 대든지 하면은 2만원 저렴하게 네, 드립니다.
원더랜드가 원래 이름이 원더랜드 화이트 페어리야.
화이트 페어리예요. 글자 그대로 백색의 요정이에요.
요정이잖아, 요정.
요정 페어리.
자, 온시디움 레몬트리
자, 그 다음에 온시디움 얘는 이제 얘도 세력이 좋은데
원 컬러에 있는 대신에,
완전 레몬색이죠. 물론 이제 점이 좀 약간 들어갔지만 제가 이거를
아이, 그 정도는 장식이라고 봐야지.
적심을 했어요. 응? 적심을 했고 그러면 이제 얘네들도 이제 밑에서 이제 피면서 이 밑에도 세력에 따라서, 이 세력에 따라서 이제 추워지면 옆으로 뻗을 겁니다.
지금 여기 이거 여기 추가로 나오잖아.
그래서 자, 얘는 이제 적심이 안 됐는데 이렇게 되면 그냥 기르셔도 되는데 저희가 너무 크면 택배가 안 되니까 요거를 자르는데, 얘가 지금, 야, 얘 비춰봐.
여기 추가로 나오죠.
이런 식이 이거. 아, 이게,
이거 여치 새끼 여기 이거 묶고 있네 이거.
아이, 참, 이거, 야.
왜?
아, 살생은 유택하니라. 근데 얘는 우리한테 해충이에요, 해충.
잡았어.
여치가 달팽이 다음으로 우리한테는, 그래서 여치약도 한번 줬는데, 그 이제 여치도 들어갈 시즌이에요, 시즌.
네.
그래서 여러분들, 아, 이거 자네 또 얘는 이제 밥이 더 좋아가지고 이렇게 세력이 좋아서 해가 그냥 갑자기 또 나네요.
아빠.
그래서 마님이 지금 문 열고 차강하고 그래야지 되는데, 아무튼 오늘은 아, 이거 영상을 또 찍고, 아, 저희가 지금 태안을 또 물건을 하러 가고 낚시도 하고
이거 하고 있습니다. 자, 온시디움. 온시디움.
약간 가기 싫어지고, 야, 가서 또 한 차를 채워오나? 요즘은 정말로 그런 물음표가 자꾸 생겨요. 저도 그래서 세월낚는 농부도 자꾸 보수화되나? 아, 보수라는 개념에 그 제가 말하는 기준은 이제 안 움직이려고 그러고 귀찮아하고 그러는 거죠. 그래서 지고베타는 30년 전에 최고의 향기였고 넘버원이었고, 그거가 이제 정말 덜 좋았었는데 그 잎들이 그거가 이제 많이 개선된 상태로 1차, 2차 한 3번, 4번 정도는 품종 개량이 돼서 현재의 지고베타가 나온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그거보다 이제 또 새로운 품종이 있는데 작년에 이제 그 저희가 소개를 잠깐 해드렸었는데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샤리베이비는 글자 그대로 약간 백색이 있는 얘는
20년 전.
20년에서 15년 전에 이제 나왔던 향기 하면은 최고로 쳤던 물건이 이 샤리베이비예요. 이것도 지금 1차, 2차 해가지고 한 세 번째 정도 뉴 샤리베이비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에 이거를 기준으로 여기 지금 얘는 지고베타는 속이 다르지만 샤리베이비가 이제 원조니까 샤리베이비에서 발전된 형태가 트리포라 레이디입니다. 저희가 이제 그 교배층까지는 모르지만 저희가 해보니까 트리포라 레이디가 샤리베이비는 생육이 약간 까다로워요. 그래서 발부도 잘 마르고 그런 느낌이 있는데
발부가 구멍 나는 현상이 있잖아요. 그리고 트리포라 레이디는 병충해도 별로 안 먹어.
그러기도 하고. 근데 트리포라 레이디는 일단은 강한 것 같아요.
벌레도 안 먹어. 트리포라 레이디.
강하고 그 다음에 뭐 두 번째 생육이 생육도 잘 돼요. 생육도 잘 돼요. 그래서 제가 이거에 꽂혀가지고 작년에 무진장 많이 가져왔는데 무진장 많이 팔았죠. 뒷동 문 차광망하고 얼른 문부터 열어야죠. 뒷동. 예, 예.
뒷동도 열어놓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 돌아다녀 보니까 이게 이제 태안에서 이제 한 농가가 이렇게 좀 수입했던 거가 거의 마무리돼서 작년부터 제가 이거를 막 늘리기 시작했는데 그래도 팔려가는 속도를 사실은 어려워요. 그래서 이거를 조직배양을 한다든가 그렇게 해서 이제 향후에 2, 3년 후에는 이거가 이제 좀 보급이 좀 더 원활하게 될 텐데 지금 현재는 여러분들 거짓말 아니라 세월낚는 농부만이 준비된 물건이고 여러분들이 이거를 사신다고 그러면은 다른 거 30만원짜리 50만원짜리 잤다고 했다고 기뻐하실 게 아니라 그런 물건은 향후에도 만들어질 수 있는 물건들이 많잖아요. 수입 들어오고, 그죠? 네. 이런 애들은 나이를 먹으려고 그러면은 5년 6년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이런 물건들은 제가
비싼 품종보다도 가치가 있다고.
7만원을 받은 그 이유가 기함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는 이제 작년에 사실 우리가 좋은 거는 6만원에 팔았는데 또 1년을 자랐는데 올해 가보니까 그 농장에서 작년보다는 물건이 전체적으로 그 생육 상태가 덜 좋았다라고 이렇게 느꼈는데 덜 좋은 게 아니라 작년에 제가 좋은 물건들을 다 빼와 버리니까 나머지 물건이다 보니까 올해 물건은 조금 덜 좋다라고 그 사장님이 얘기하시는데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중에 좋은 것들만 골랐는데 어찌됐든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말로 향기가 우리가 동양란이라든가 뭐 기타 향기 나는 것들은 시간이 그 다음에 햇볕이 이런 저런 조건들을 많이 따지면서 향기가 나는데 얘는 하루 종일 나고 향도 너무 진하고 향이 지나면 꽃 화기가 짧아야지 되는데 얘는 트리포라 레이디 같은 경우는 기본 2개월 3개월 동안 꽃이 핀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행복하세요. 뿅.
제일 중요한 거 얘기하세요.
네.
물 얘네들 말리시면 안 됩니다. 물 잘 주셔야 돼요. 절대.
아무튼
그리고 온도는 좀 시원하게.
시원하게 관리하시면 돼요 지금.
네.
뭐 아무튼
물 절대 이게 얘네들은 물 말리는 거 아니에요. 절대. 물 말리시면 안 돼요.
강하니까 약간 물 말려도 괜찮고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 물 말려도 된다 그러면은 바짝 말리시니까 푹 주세요.
트리포라는 아니야. 그러니까 그래도 많이들 주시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렇게 생기면 안 돼요. 요렇게 생기면 안 되고 요 정도는 금방 회복됩니다. 예, 예.
네.
이제 요렇게 새로 나온 것들은 다 이렇게 자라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좋은 품종이라는 게 엄마의 그 양분을 이렇게 이제 가져가서 아가들은 나는 이렇게 통실하게 잘 큽니다. 자, 뿅!
네. 뿅.